바로 앞에 있어.
내가 위험하잖아 그럼.
아니야, 하고 같이 붙으면 돼, 너랑. 쇼쿨.
존나 뛰어다닌다. 저 밑에 있네.
어, 내가 붙었다.
쉴드에 금 좀 내.
색깔 색깔.
이게 뭔데 이지랄하지?
뛰어야겠어. 목표가 쓰.
이게 뭐지?
내, 내, 내 뒤에, 내 뒤에, 내 위에, 위, 위.
연기 좀 발견. 발각됐다.
옥상에, 옥상에.
뛰어야겠어.
하나
걔만 잡으면 끝나. 걔 잡으면 끝나. 호라이즌 잡으면 끝나.
끝났네. 와, 존나 잘했다, 나.
뭐야, 있어.
적 발견.
가까, 엄청 가깝네.
이렇게 많아.
싹 쓸어주지.
보색을 쓰고 있냐.
맨살에 사십 봐봐.
지금 다른 팀, 다른 팀. 일단 막타 쳤음.
문제 시켜주마. 쉴드 충전 중.
에바.
어디 갔어?
나 차지렉스 맞았어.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위에 있었어, 옥상에. 나 옥상에서 맞았어, 한 명. 피해 있으면 써봐. 거기다 쓰면 안 되지. 거긴 내가 있잖아. 반대편에다 써야지.
아, 그래요? 아, 여기 있었다고?
어, 거기서 맞았어.
그러니까 저, 저기라고
공격받고 있어.
아, 우리 양각이야.
들었어.
적이다. 연막이다. 잠깐만 기다려.
하나 눕힌 곳, 얘를 뚫어야 돼.
쉴드 충전 중.
보색 갖고 지랄하는 애를.
밑에 저거?
케어 패키지가 온다. 후방
치어, 안 걸렸다.
혼자 맞아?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아니, 둘. 둘이야, 둘. 쟤는 지금 혼자 보이네.
얘는 혼잔데?
공격받고 있어.
수류탄 까고 그냥,
아크스타 투척.
뭐야, 내가 하나 깠어.
아이씨, 옆에. 얘는 같은 팀이다, 아까.
쉴드 충전 중. 치료 중이야. 경계 풀지 마.
오지마 공을 까네. 이쪽, 이쪽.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뒤졌어, 니들은. 팀 배너 회수했나 봄.
오, 에탄올 주네? 진짜 thank you다. 얘는 살려보내면 안 되겠는데?
아이, 보색 짜증나, 저거. 뒤에서 소리.
쉴드 이동 중. 발각됐다.
뒤에서 쿵쿵쿵쿵 소리 나. 아, 저기 위치다.
없나?
저기다. 위험해.
걸렸네. 또 떨어지는 걸 잡아야겠지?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가능?
해봐야지 뭐.
한 대도 못 맞춤.
저쪽에 적이다.
한, 한 사십, 육십 박았는데.
더 이상의 경탄을 낭비할 순 없어. 어, 밑에 또. 아,
적 쉴드를 부쉈다.
여기서 잡겠다, 여기서 잡겠다.
아, 걔 피 일이다.
난 이거 갈래, 그냥. 나 이거 못 참아.
오케이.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먹혔어. 호라이즌 아까.
쉴드 충전 중.
자기들끼리 뭔가 하나 본데?
여기 있어. 저격수를 위한
뭐야, 샷건 있어.
적 발견. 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
그래, 이거요?
사격 개시.
대공이다. 나 죽는다, 이거.
당했다. 의무병이 필요해.
야, 거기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지역을 확인해보자.
내 근처에 나쁜 놈이 내려왔어. 공격받고 있어.
올라오면 죽는다, 얘네.
신.
쉴드 부쉈어. 아크스타 공격.
실드 충전할게. 이미 링 아니야. 달리는 게 한창 재밌었는데.
나 터보 있어, 터보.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없네.
소리 듣 앞에 여기.
어, 있다, 있다, 있다.
적 실드에 금이 갔다. 전전 놀아보자.
아, 다 죽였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다, 여기다. 얘, 얘 하, 얘 하복이냐?
아니, 얘는 볼게. 그리고 니가 내 총을 다 막아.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니가 내 총을 다 막고 있어.
장전 중. 적팀을 다해.
아, 왜 이래.
아, 얘. 어, 떨어지는 거.
연기 중. 적이 보인다.
아, 왜 하필 맞고 있을 때 지랄이야.
아, 지랄하지 마.
통제시켜주마.
쉴드 충전 중. 잠깐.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아, 아,
오고 있어?
어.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한 놈 잡았다.
얘 왜 이렇게 잘해?
케어 패키지가 창. 사격당하는 중.
얘 혼자야.
실드 충전.
저 씨 혼자야. 씨 혼자.
장전 중. 처치 확인.
이게 담벼락 너머에 있나 보다.
됐다, 풀렸다.
조심해. 저쪽 멀리 적이다. 장전 중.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뭐 담벼락 너머에 없는데? 줄 타는 소리.
저 빨리 간다. 장전 중. 한 명 죽였다.
아, 나 줄이 안 타지.
이게 어디로 갔는지 몰라, 어디로 갔는지. 여기 있다.
봐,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거기야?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아싸, 막타.
장전 중. 저쪽에 목표가 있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에 금이 갔다. 공격받고 있다.
쉴드 충전 중.
육십 초 남았다.
아비.
링 코앞이야.
우리 좀 급한데?
어, 여기.
문제가 생겼다. 공격 들어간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가는 중, 가는 중. 나 가는 중.
이봐, 적 실 조심해. 다른 팀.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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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면 안 돼. 우리 많아.
사십오 초 남긴 했지만 슬슬 강하다.
왜?
기다려.
아, 이거 아쉬운데, 너무?
어, 몰라. 아줌마는 땄어. 퓨즈를 따봐.
아, 오케이.
퓨즈는 따야 돼, 퓨즈, 퓨즈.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기 보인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몰라, 쉴드 깠음? 퓨즈 쉴드 깠음?
연막이다. 실
공격받고 있다.
나 스레드야.
장전 중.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퓨즈야?
하나, 어, 퓨즈야. 하나 더 있어, 앞에 내 앞에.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어. 발포한다. 십 초. 바로 앞이 링.
나 이제 총알이
경량 탄약이 필요해. 제 맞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적실드.
쉴드 충전 중.
여기 경량 탄약이야.
오케이.
내 거야.
얘 아직 양각이다, 얘네 아직 양각이다.
사격 중이다. 다른 팀이 있어. 충격받고 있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어, 괜찮은데, 이거?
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어.
이동 중. 발각됐다.
테르밋이나 먹어라.
잠깐만 기다려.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아이고, 아까워라.
뭐야, 이거 우리 팀 아니잖아.
사격당하는 중.
실드 충전할게.
목표가 쓰러졌. 잠깐만 기다려.
잡았네?
실드 충전 중.
한 명 더 있어, 근데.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장전 중.
어이, 삼십 초도 안 남았어.
살리냐? 살리는 거 같은데?
테르미트 투척.
내 눈은 하늘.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적 실드 가져가죠.
장전 중.
한 놈 잡았다.
또 있냐?
한 분대를 다 잡았다.
히트 쉴드만 있었어도
당했다.
핑 씹어주지. 씨발로 마.
쟤도 갔네.
아니야, 아니, 근데 우리가 이긴 거야. 쟤네 노잼승이라 우리가 이긴 거야. 형 우리 팀 아니야.
그래? 약간 적이야?
아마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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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총 맞고 있다.
해봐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아, 또 호랑 가시는 분데요?
너도 수류탄을 던져 그냥. 어,
아니, 좀 올라가자고.
장전 중. 아직 눈은 멀쩡해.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미라진가 봐.
아니, 이거 기차 그, 흐, 그 기차 꺾을 때 총 쏘는 거. 못 맞아.
기차가 여기에 정차합니다. 장전 중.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한 개 이상의 분대가
너클 클러스터 배치. 총 맞고 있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아, 쉴드만 금 까고 막타를 못 쳐.
장전 중.
내꺼, 내꺼. 그 새끼 딸피, 그 새끼 딸피인데? 위에 있어, 위에. 아, 오케이, 나이스.
기차를 점령하지 못했지만 결국 한 군데만 남았네.
너무 잘해.
그래도 괜찮지 뭐.
뭐래. 얘 뭐라 해.
가자. 기차가 역을 떠났어.
아, 이거 어떻게 때리냐. <laughs> 얘 이상해. 말도 안 된대. 중국말. 중국말 왜 귀엽냐?
저쪽에 적이에요. 너클 클러스터 공격. 적 발견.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어, 너클 부착이 제일 기분 좋아.
삼 대 이, 삼 대 이. 한, 한 팀 나왔거든. 사, 사래기만 한 팀 나왔으니까, 사래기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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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쟤, 얘, 얘 라스트. 어, 야, 아니, 기차, 기차, 기차.
아, 기차를 점령하지 못했지만 결국 한 군데만 남았네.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해.
그래도 괜찮지 뭐.
아니, 스킬 써, 스킬 써. 나 킬 따라게.
나 혼자, 나 혼자 오백 딜이야.
서둘러, 칙칙폭폭 기차가 움직인다. 아, 뭐라고? 쉴드가 라고 말하잖아.
야, 야, 나 못 탔어.
애기가 아, 그, 그렇게 부른다고? 아니, 내가 아는 애기 안 그러는데.
나 타야 돼, 나 타야 돼. 뭐래? 유성 공감님.
아니야. 너 빵구가 십사 기래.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근데. 아, 공 좋았다, 공 좋았다.
오오오오오, 죽을 뻔했다.
그냥 끝나버렸어.